이천이십오 년 팔월 국내 원자력 산업시장은 거대한 성공과 심각한 논란이 공존하는 이중적 시기를 경험했습니다. 오랜 기간 공을 들여온 대규모 해외 원전 수주가 확정되면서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기대감이 고조되었으나 곧이어 공개된 계약 조건들이 장기적인 국익과 기술 주권에 대한 우려를 낳으며 투자 심리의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이달의 시장 동향은 크게 세 가지 핵심 축을 중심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첫째, 체코 원전 수출 계약을 둘러싼 굴욕적 계약 논란과 그에 따른 주가 변동성입니다. 둘째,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기술 개발 및 시장 선점을 위한 국내외 기업들의 치열한 경쟁 구도입니다. 셋째, 국내 노후 원전의 해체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안정적인 성장 동력으로 부상하고 있는 원전 해체 시장의 동향입니다. 이 보고서는 이러한 핵심 이슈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각 이슈가 관련 기업들의 재무적, 전략적 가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구조적으로 정리하여 제공합니다. 국내 원자력 산업의 최근 동향은 정부의 명확한 정책 전환에 힘입어 새로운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과거의 탈원전 정책이 폐기되고 원전 르네상스를 선언한 현 정부의 기조는 원자력 산업 전반에 강력한 긍정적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의 안정성은 대규모 투자가 수반되고 장기적인 계획이 필수적인 원자력 분야에서 기업의 투자 리스크를 크게 낮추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단순히 발전소 건설에만 국한되지 않고 노후 발전소 유지보수, 해체, 그리고 차세대 기술 개발에 이르기까지 산업 전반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전 케이피에스와 같은 공기업은 공기업이라서 성장이 느리다는 기존의 인식에서 벗어나 숨겨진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부의 확고한 지원 의지는 민간 기업들이 원자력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강력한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원전 시장의 재편. 국내 정책 변화와 맞물려 전 세계적으로도 원자력 발전의 중요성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안보 확보라는 두 가지 목표 아래 각국은 원자력 발전을 핵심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동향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뉴욕주가 지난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대규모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원전 건설 허가 절차를 열여덟 개월 이내로 대폭 완화하는 행정명령을 포함하고 있어 미국 내 원전 건설 시장이 다시 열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는 원전을 포함한 전략 산업에 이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펀드를 조성할 계획을 밝히는 등 강력한 정책적, 재정적 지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국 시장의 개방과 트럼프 행정부의 친원전 기조는 국내 원전 기업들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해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국내외 정책적 흐름이 긍정적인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체코 원전 수출 계약 논란과 파급 효과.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국내 원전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계약과 그 후폭풍이었습니다. 수십조 원 규모의 이 계약은 국내 원전 산업의 유럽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로서 큰 기대를 모았지만 계약의 세부 내용이 공개되면서 불공정 계약, 기술 종속이라는 거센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한국수력원자력한수원과 한국전력한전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체결한 이른바 글로벌 합의문에 있습니다. 이 합의문에는 다음과 같은 불리한 조건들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십 년 로열티 지급. 향후 오십 년간 한국형 원전을 수출할 때마다 웨스팅하우스에 원전 일 기당 약 일조 원에 달하는 기술 사용료와 물품 및 용역 비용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는 기존에 존재했던 로열티 합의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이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특정 시장 진출 제한. 한국이 원전 수출을 할 수 있는 국가를 동남아, 중앙아시아, 중동, 남미 등 일부 지역으로 제한하고 북미, 유럽, 체코 제외, 일본 등 주요 선진국 시장은 사실상 웨스팅하우스만 진출할 수 있도록 합의했습니다. 에스엠알 기술 사전 승인 의무화. 우리나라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기술을 수출할 경우에도 웨스팅하우스의 사전 승인을 받도록 하는 조건이 포함되었습니다. 이 조항은 한국 원전 기술의 미래 주도권을 내어주는 기술 종속 계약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한수원 측은 수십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수주를 위해 웨스팅하우스의 소송 위협을 극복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원전 업계 내부에서는 한국 원자력을 웨스팅하우스에 내어준 굴욕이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으며 주식 시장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한전과 한전기술의 주가는 이 논란이 불거진 팔월 이십일 급락세를 보이며 시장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계약의 유불리를 넘어 장기적인 기술 주권과 단기적인 수출 실적 사이의 근본적인 전략적 딜레마를 보여줍니다. 대규모 계약 성사라는 단기적 승리를 얻었지만 그 대가로 미래 시장의 핵심인 에스엠알 기술의 자율성을 제한하고 주요 선진국 시장 진출을 포기한 것은 장기적인 국익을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원전 산업이 단순한 하드웨어 수출국을 넘어 기술 주도권을 확보해야 하는 중요한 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주요 가치사슬 및 관련 기업 심층 분석. 원전 산업은 설계부터 기자재 생산, 건설, 유지보수, 해체에 이르기까지 복잡한 가치사슬로 구성됩니다. 각 단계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정책 변화와 시장 이슈에 따라 상이한 영향을 받으며 투자자들은 이를 구분하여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 원전 관련주 역할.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개발 및 혁신. 에스엠알은 대형 원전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차세대 원자력 기술입니다. 삼백 엠더블유 이하의 소형화 및 모듈화된 형태는 건설 비용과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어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은 이러한 시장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다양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에스엠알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로 특히 제작 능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형 아이 에스엠알 개발에 참여하고 있으며 미국 뉴스케일 파워, 엑스에너지 등 세계적인 에스엠알 개발사들과 지분 투자 및 기자재 공급 협약을 체결하며 해외 시장 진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술 원전의 두뇌 역할을 하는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 엠엠아이에스를 국산화하여 독점 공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혁신형 에스엠알 아이 에스엠알 기술 개발 사업단에 참여하는 등 차세대 원전 개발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앤드 삼성물산 이들은 단순 시공을 넘어 에스엠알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미국 홀텍 에이치오엘티이씨과 삼성물산은 미국 뉴스케일 파워와 에스엠알 사업을 공동 추진하는 협약을 체결하며 글로벌 시장 선점을 위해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대형 원전 수주의 지리적 제약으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려는 전략적 포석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원전 해체 시장은 지정학적 또는 계약적 리스크에 민감한 해외 수출 시장과 달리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성장을 보여주는 분야입니다. 국내에서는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 등 수명이 만료된 원전들이 해체 수순을 밟기 시작했으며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국내 원전 삼십 기를 해체하는 데 약 이십육조 원의 시장 규모가 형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 세계적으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오백여 기의 원전이 해체될 예정이며 그 시장 규모는 오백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전 케이피에스 국내 발전 설비 정비 전문 기업으로 원전의 유지보수 및 해체 준비 분야에서 기술력을 축적해왔습니다. 향후 방사성 폐기물 처리 영역으로 사업을 확장하며 해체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르비텍 방사선 안전관리, 방사선 폐기물 규제 해체 등 원전 해체에 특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수원 관계자들이 직접 본사를 방문하여 기술력을 확인하는 등 민간 주도의 원전 해체 생태계 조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산업의 근간을 이루는 이피씨 설계 조달 시공 및 핵심 기자재 제조 분야에서도 국내 기업들은 확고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원자로 용기 생산이 가능한 세계적인 단조 설비를 보유한 기업으로 한국형 원전 주기기 제작의 핵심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주기기 공급사로 참여하는 등 해외 수출 경험도 풍부합니다. 비에이치아이 발전소용 보일러 및 기자재 전문 기업으로 원자력 융합 원천 기술과 사용 후 핵연료 운송용기 개발 등 다양한 정부 과제 수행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너토크 발전 플랜트에 사용되는 전동 액추에이터 및 감속기 제조업체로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에도 제품을 공급하는 등 원자력 관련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보성파워텍 발전소 및 변전소 철골 구조물을 생산하고 공급하는 전력산업 기자재 전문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핵심 주가 변동 분석. 이천이십오 년 팔월은 체코 원전 계약 논란에 따라 주요 원전 관련주들의 주가 흐름이 극명하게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체코 원전 계약 이슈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원전 관련주를 한 묶음으로 보지 않고 각 기업의 가치사슬 내 역할과 노출된 리스크를 정교하게 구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드웨어 공급사인 두산 에너빌리티는 체코 원전 계약 성사에 따른 실질적인 수주 기대감으로 외국인 매수세와 함께 주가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계약 당사자인 한국전력과 그 계열사인 한전기술은 굴욕적 계약 논란에 직접적인 타격을 받으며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단기적 수출 성과보다 장기적인 전략적 리스크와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더욱 중요하게 고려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우 논란의 핵심에서 한 발 비껴서서 안정적인 원전 유지보수 사업과 정부의 정책 기조에 힘입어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단기 투자 전망. 현재 시장의 변동성은 체코 원전 계약 논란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는 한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원전주라는 막연한 분류를 넘어 각 기업이 원전 산업의 어떤 가치사슬에 속해 있는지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체코 원전 계약의 하드웨어 공급을 담당할 두산에너빌리티나 보성파워텍과 같은 기자재 기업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논란과 무관하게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는 원전 유지보수 및 해체 시장의 한전 케이피에스, 오르비텍 등도 안정적인 투자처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 전략적 함의. 체코 원전 계약은 케이 원전의 유럽 시장 진출이라는 성과를 가져왔지만 동시에 한국 원자력 산업이 여전히 기술적으로 완전한 자립을 이루지 못했음을 드러냈습니다. 웨스팅하우스의 지식재산권 소송과 이에 굴복한 불가피한 선택은 앞으로도 유사한 상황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경고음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차세대 기술인 에스엠알 수출에 대한 사전 승인 조항은 미래 시장의 주도권을 미국에 내줄 수도 있다는 심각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오히려 국내 원자력 산업이 기술 자립을 가속화해야 한다는 강력한 명분을 제공합니다. 정부와 민간 기업들은 이번 논란을 계기로 혁신형 에스엠알 아이 에스엠알 개발과 같은 국내 연구개발 알앤디 프로젝트에 더욱 집중하여 웨스팅하우스의 지적재산권으로부터 자유로운 독자 기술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는 단기적인 수출 성과를 넘어 미래 시장에서 한국의 기술 주권을 확고히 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주요 위험 요소. 향후 원자력 산업의 투자 환경을 결정할 주요 위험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치적 법적 리스크. 체코 원전 계약을 둘러싼 국내외 정치적 갈등 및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이 재점화될 가능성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정책 변동성. 현 정부의 친원전 정책 기조가 유지되지 않을 경우 장기적인 투자 계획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술 경쟁 심화. 미국, 중국, 러시아 등 주요국들이 에스엠알 기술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지 못할 경우 시장에서 도태될 위험이 있습니다. 재무적 영향. 체코 계약에 포함된 불리한 조건들이 한전 및 계열사들의 장기적인 재무 건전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사업의 누적 적자 사례처럼 예상치 못한 비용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